안녕하세요. 엄마들의 품격을 높여주는 마미업입니다. 마미업 대표 상품 매트리스 토퍼 소개 드릴게요. 딱 일 분만 시간 내어주세요. 세상에 이런 게 있었어? 놀라게 되실 거예요. 엄마의 품격을 책임지는 집안 청소, 그 중에서도 침구 관리 어떻게 하고 계셨나요? 집먼지진드기, 냄새, 곰팡이 경험 없으세요? 통세탁을 안 하면 침구류는 집먼지 진드기를 피해갈 수 없으며 아무리 집먼지진드기 차단 섬유라 해도 그 속에 습기가 차는 건 막을 수 없습니다. 그 습기로 인해 곰팡이도 생기고 냄새도 유발되는 요인들인데요. 이런 모든 단점을 배제하고 장점만 꽉꽉 눌러 담은 게 마미업 매트리스 토퍼입니다. 라텍스 메모리폼을 사용하고 계시다면 경화 경직의 현상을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이는 발암물질들이 서서히 발생되는 요인입니다. 라텍스나 메모리폼으로 등에 땀이 나서 여름에 쿨매트를 따로 찾으셔야 했다면 끝까지 시간 내어 봐주시면 우리 집 침대 환경을 청결하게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되실 겁니다. 그럼 대표적인 장점부터 알려드릴게요. 독일에서 개발된 친환경 소재로 국내 지에스지 인증받은 제품인데요. 이 인증서는 중금속 등의 유해물질이 검출되지 않은 안전한 인증서입니다. 인체에 무해한 성분으로 만들어졌으며 부상을 유발하는 디자인적 결함이 없는 안전한 제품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올세탁이 가능한데요. 그것도 세탁기 세탁으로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얇으냐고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매트는 두 장, 세 장이 결합되어 폭신함을 유지되고 세탁할 때는 각각 세탁이 가능한 매트리스 토퍼입니다. 마미업 매트리스 토퍼를 발견하신 다음은 기존 스프링 매트리스를 지우고 매트리스로 대체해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아졌는데요. 사계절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여름 쿨매트를 따로 장만할 필요 없고요. 한겨울 온열 매트를 같이 사용하셔도 발암물질 걱정은 전혀 없습니다. 라텍스 메모리폼, 온열 매트 같이 사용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화재와 발암물질 생성 때문인데요. 마미업 매트는 통풍 순환이 좋아 돌침대 전용 매트로 많이들 사용하시고 만족할 만큼 온열 매트에 강합니다. 그런데 여름에 쿨매트 소재란 게 신기하지 않으세요?
이건 제가 오 년을 사용하면서 경험한 것들이라 저를 믿고 믿어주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허리에 좋은 매트리스 토퍼인데요. 한번 사용해보면 중독되어 벗어날 수 없는 매력이 있습니다. 라텍스 메모리폼, 폭신해서 허리 아픈데도 꾹꾹 참고 사용해왔다면 마미업 프리미엄 칠 센티미터 토퍼가 허리 체중을 확실하게 받쳐주기 때문에 편안하고 깊은 숙면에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소재는 여름 쿨매트 소재로 땀 많은 분들에게 최고의 매트인데요. 등에 땀 많은 아이들이나 장시간 침상 생활을 하는 노약자분들에게 피부 건강까지 도움되는 매트입니다. 여름 쿨매트 멀리서 찾지 마시고 사계절 사용할 수 있는 마미업 매트리스 토퍼 관심 있게 봐주시면 편안하고 안전한 잠 주무실 수 있-, 있으세요. 설명하는 동안 앞에 삼 점 삼 듀얼 매트 분리하는 모습을 보셨을 텐데요. 회색 커버를 벗긴 후 매트 두 장을 지퍼를 열어 분리했습니다. 이렇게 각각 예쁘게 접어서 세탁할 수 있기 때문에 세탁기 세탁도 충분히 가능한 부분입니다. 세탁할 때의 주의점은 뒷부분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프리미엄 칠 센티미터 분리하는 모습도 끝까지 지켜보세요. 프리미엄 라인은 국내 라텍스 메모리폼 못지않은 폭신함을 자랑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리를 탄탄하게 받쳐주는 매력이 있습니다. 중간에 고탄력 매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인데요. 쓰리디 메쉬 소재로서 매트 두께에 따라 탄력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타사 제품과 비교는 무의미합니다. 원단, 실, 굵기에 따라 탄력이 결정되는 요인이고 얼마나 치밀하게 짜여졌느냐에 따라 고밀도는 달라집니다. 현재는 마미업에서 영 점 칠에서 최고 칠 센티미터까지 다양하게 있으며 십오 센티미터 매트리스 두께까지 있지만 이건 고가여서 저만 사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많은 분들이 삼 점 삼 듀얼 매트와 칠 센티미터 차이를 문의 주셔서 화면의 두 제품을 비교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육 점 오 회색 라인은 왜 안 보여주냐고요? 중간 탄력 매트가 네이비 색상과 달라서 이왕 하실 거면 최고급, 최사양을 추천하는 바입니다. 그래야 중간 매트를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 만족도가 좀 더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네이비 색상의 중간 매트는 커버가 따로 씌워져 있어서 단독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손님 오셨을 때 중간 것만 빼서 손님용으로 내어주실 수 있답니다. 프리미엄 매트도 지퍼를 풀어 각각 한 장씩 분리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한 장씩 세탁기 세탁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예쁘게 접어 세탁기에 넣으셔야 하고요. 주의할 점은 찬물 세탁, 탈수 약하게, 건조기 사용은 절대 하시면 안 되세요. 이것만 지켜주시면 세탁기 세탁해도 변형 없이 장시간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꼭 세탁해야 하나요? 라고 문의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적어도 일 년에 세, 네 번은 한 번씩 세탁해 주시면 좋습니다. 안 해도 습기, 집먼지진드기 걱정은 없지만 사용하다 보면 계속 눕던 자리가 살포시 꺼짐을 느낄 수 있는데요. 예민하신 분들은 느낄 수 있지만 둔하신 분들은 잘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때 세탁해 주시면 다시 원점으로 복원되는 신기한 면이 있습니다. 유일하게 세탁기 세탁이 가능한 마미업 매트리스 토퍼는 그만큼 고밀도이기 때문인데요. 세탁이 꼭 필요한 가정에서 사용하시면 정말 도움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면역력이 약한 아기나 아토피와 같은 알레르기 질환이 있을 경우 침구, 잠자리를 청결하게 유지하면 완화될 수 있는 케이스들입니다. 아무리 커버만 세탁한다 해도 모든 걸 해결해 줄 수 없고 세균 잡는다고 뿌려대는 살균액들은 오히려 호흡기와 알레르기 유발하는 성분들이 많아서 조심하는 게 좋아요. 백 퍼센트 완벽 살균은 물세탁이 최고입니다. 세탁기 세탁이 힘든 경우 욕조, 손세탁도 가능한 부분인데요. 쉽게 간편하게 하는 방법은 상세 페이지 안에서 참고해 주세요. 오늘은 마미업 대표 상품 삼 점 삼 듀얼 매트와 칠 센티미터 프리미엄을 참고해 보았고요. 우리 집에 맞는 매트 선택이 고민이 된다면 언제든 마미업으로 문의 주시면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엄마들의 품격을 높여주는 살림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래 본문에 삼 점 삼 듀얼 매트와 프리미엄 자세히 볼 수 있도록 주소 넣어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